근데 신드라하기에는 바이랑 레오나 이거 들어온 거에 또 민찬기 죽고 나서 아 나만 바라면서 징징거릴 것 같아.
아니야, 나 오늘 순찬기 모드야. 클템 형님 팬분들한테 아주 따끔하게 혼났어.
참기라고?
아니 내가 아니야. 아니 나 진짜 아니 근데 내가 죄송해.
내가 오늘
아니 진짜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진짜.
아니 사실상 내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구조는
아니야 나 진짜 내가 미안해.
다른 모습을 각인시켜 드리는 거야.
아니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니 무슨 짓을 하고 왔지
착한 모습으로.
아니야 내가 미안해.
대체?
이거 난 찬기를 사랑해.
수업해주세요.
난 찬기 사랑해.
아니요 형님, 제가 부족한 탓입니다.
좋아.
예.
태명님.
예. 어.
태명님이 조금 더 편하게 해주세요. 찬기한테. 찬기가 좀 어려워하는 것 같네.
아니 나 찬기 난 되게 편한데?
진짜요?
어.
그럼 찬기 싸발로만 한 번만 해주세요.
형님 시원하게.
아니야 나
한번 해주세요.
네네, 한 번만
그래야지 이 분위기가
형님 들어오세요.
시원하게.
그래야지 풀려 이 분위기가. 아니면 안 풀려.
아니 나 욕을 끊은 지 3년 됐는데 지금 욕을 하라고? <laughs>
싸발로마는 욕이 아니에요. 싸발로마.
내가 사발면을 좋아하긴 해. 네. 죽여 그냥 죽여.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야 우리 조합 좋다. 나 화장실 빨리 갔다 올게.
Can win, can win.
응.
하이!
Can we?
아니 4 프로게이머 can win.
나 뒤에 있었어야 된다.
조합 잘 짜보자고.
응. 원래 다전제라는 게 패승승의 맛이니까.
맞아.
근데 유나나 나 무드컵 생각나. <laughs> 우리 자신감 가집시다.
말 좋았어 우리.
예.
잘해봅시다. 이 판 이겨봅시다. 이 판 느낌 좋은데?
하이.
느낌 좋아?
Bottom 봐주는 식으로 하는 게 좋을 듯?
맞아, 이거 무조건 bottom 봐줘야 돼.
하이 하이 하이.
어이 어이.
Bottom 개 밀리고 있겠네. Bottom 좋겠다.
아까 지나간다 미드로.
<laughs> 상성이란 게 있는데. 어 온다. 이거 해볼래?
들어왔어.
끝까지 오나?
아니 근데 빼겠다 저기도.
해볼래?
자,
와드만 했네 아마.
박았네. 형님 드세요 저거.
아 이거 같이 깨야 돼. 나 늦어. 아 개 같다. 아 나의 라인 망했어.
천천히 천천히 여기 먼저.
또 나야?
<laughs> 아니.
또 너냐?
<laughs>
노플이니까 잡았다 이거는.
어.
나이스. 아 뭐 나이스가 아니긴.
얘 봐줘, 얘 봐줘. 형 이거 더 조심하고.
불길 찍었잖아.
나도
쉔 여기서 테를
풀 갔다.
텔
타네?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와드 돼?
이거 그냥 게이득 아니야? 빠질 수 있지 않아? 아
못 빠질 것 같아.
바텀 볼게.
쉔텔이 조지는 거야? 쉔텔 때문에?
도와줘.
에코가 왔다 근데.
해줘야 돼.
이거 게이득인데?
나이스, 나이스.
완전 게이득이다.
바텀 안 건드릴게.
진짜 나이스. 아 이 판 진짜 내가 캐리할게. 이 판 지면 다 내 탓으로 하자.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아니요 형님 그 집 같이 들고 갈게요.
아니 그럼 지면 유난히 탓으로 하자.
이것도 좋은
모두가 해피엔딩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
지금 일단 bottom gank 성공했습니다. 1 유효.
Top은 계속 빡push 중.
이거 그냥 욕 먹고 그냥 바로 위로 가갖고 그냥 전령을 먹어. 밑에서 하지 말고.
거기
내가 빡push 중이라 편해.
내가 전력 바로 붙어줄까?
내가
먹기.
누가 봤?
도와줘.
붙어줘도.
나 집 갈게 이러면 이제. 가도 되지.
네.
나도 집 간다.
나, bottom 텔, 나 있거든?
뒤에 디테일.
나 버릴게. 안 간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쉔 궁타지. 쉔 그냥 안 끊을게. 못 끊어 지금 위치가. 맨 뒤로 갔네. top 게이득 보고 그냥 괜찮을 것 같아 이거 그 정도면.
그만 점프해.
되게 좋아.
와,
너무 좋다.
나이스.
저기 무슨 5명이 오냐?
아 완전 게이득이야 쟤. 그러니까 게이득이야.
와, 무섭네, 진짜.
저쪽 손해
야,
보자야.
엄청 보면서 합류 플레이하는 거라.
해줘야 돼, top mid.
아니다. 난 정말 진심으로 이 판 지면 나 때문이야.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진짜로 진심으로.
아, 인정, 인정. Top mid 몰빵이야, 지금 우리는 지금.
그래. 이게
이거,
걱정하지 마.
진심으로.
이거 레오나 봐봐. 이거 디테일 모르고.
가보자.
나 텔 없어, 나 텔
나 가볼게.
가봐, 이거 가봐.
없어.
가볼게.
안 무빙 쳐봐, 안 무빙 쳐봐.
가볼게. 아 케이틀린이 왜 여기 와! 미안.
어?
나 못 가.
정 뺏겼다.
이러면 내가 죽는다.
미안.
어허.
아니, 텔 탄다면서.
아니,
실제로 탔어. 미안. 나 이거 가보긴 가볼게. 옆으로. 이거 드리블 좀 되나? 아 드리블 되나? 나 가면은 내가 다 잡아줄 것 같은데.
도망가봐, 도망가봐.
오, 잘 피했고.
드리블 최대한 했어요. 아,
일단 한 명 잡을게 그냥.
나 가는 중.
오케이.
나 가는 중. 나이스.
오, 나이스.
나지.
욕 먹자, 욕 먹자.
보여줘.
그냥 용 치면 될 것 같아. 내가 bottom 갈게 이제 그냥.
오케이. 네.
네.
오. 와 지금 에코 너무 잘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한번 받을 수 있어?
붙어주자. 나도 가고 있어. 내 위치 봐줘.
빼야겠다.
잠깐만 bottom 빅토르.
Bottom 봐드릴게요. 잠시만요.
잠깐만, 내가 top 일단 붙어줄게.
이거 받아야 되거든?
형님 빼시면 돼요. 제가 잡았어요.
빅토르 플 또 빼놨다. 이제 믿는다. 암송아 얘 밀 거야. 얘 밀 거야. 이제 네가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맛있게.
아, 내가 먹어버렸다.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맛있지?
나이스.
나이스.
맛있어!
아.
아, 근데 게임이 되게
내가 잡아줘.
아니야, 이거 할 거 아니야, 할 거 아니야.
불안하다.
이거 받을 거야, 받을 거야.
<laughs> 아니야.
아, 이거 질 거 같냐?
아이 경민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닌가요?
봐봐.
근데 나 bottom 밀고 있어. 아니, 근데, 여기,
온다? 온다?
와드 돼?
빅토리 여기 있다.
나 와드 해줄게. 녹턴 와드 박아봐.
그냥 아무나 패면 되거든?
녹턴 와드 박아봐.
야 위에 쪽.
맞아, 맞아.
아, 그!
아니, 그 와드 안 빠졌어, 와드 너.
야 케이틀린 데려갔어.
핑아, 핑아!
핑아, 핑아. 안 빠졌어. 나이스.
이거 빅토르 그거야.
케이틀린 위에 봐줘.
빅토르 노텔인 것 같아. 나한테 텔 쓴 것 같은데.
됐어. 야 전령 먹자 유나나.
네.
풀만 빼볼게. 쉔궁만 빼볼게. 쉔궁만 뺄게.
오케이 나이스인데? 완전 나이스인데?
전령 빠져.
완전 나이스.
나 50초.
내가 먼저 테 타줄까? 잠깐 나 눈치 보고 있는데
아니.
할래?
쉔 체력 내가 계속 깔 수 있거든? 대치하면?
오, 나이스.
오케이.
모르가나 에피 들어가도 되겠는데요?
야 이러면 치자.
얘 개피, 얘.
치자 이거.
물었다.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텔은 타줬어 일단.
나이스.
아 이거 너
싸움 볼게요.
들어온다, 저기다.
너무 빨리지 마.
아니, 들어가자, 이거.
너무 빨리지 마. 지금은 할만할 듯? 끌고 잡고. 먼저 자크부터 녹여도 돼.
어허. 쉔
빼면서
저게 사네?
앞에 있다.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나 그냥 쉔 데려갈게.
오케이, 빼면서.
쉔 바로 풀 빠졌고 쉔 바로 풀 빠졌어.
오케이.
나 피가 없어서 못 붙거든요?
아유, 빼야겠다, 이러면.
잠깐만. 어이씨.
아니, 근데 조금 할만한데, 나.
이거는 못 지켜준다.
나 무슨, 나 개쓰레기 버러지 같아. 아, 나 뭐지? 쓰레기다. 저 하여튼 고백할게요. 저 지금 개 못하고 있는데 잘해볼게요.
네.
어떻게 풀만 빼도 돼. 풀만 빼도 돼.
아, 너무 세.
너무, 너무 끌어들어, 너무 빨려 들어갔다.
아이씨, 잠깐만. 그러니까 풀만 빼지, 애송아.
올라가야 돼.
아, 이거 나도 이렇게 되나 이거? 어? 잠깐만.
우리 이지랄 붙었어요, 형님.
아.
쉔궁 빠졌고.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빠져야겠네.
할수 있어.
그럼 못 살아요.
아, 야, 잠깐만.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빼면서. 더 죽으면 바로 나가거든? 빼기만, 빼기만. 쭉 빼자. 뺄 수 있나?
뺄 수 있어, 이즈? 아? 쭉 빠져. 살아있고.
가자, 슬슬. 갈 준비. 빅토르 쪽. 빅토르 쪽. 빅토르. 빅토르. 일단 빅토르한테 쉔궁 빠졌고.
저는 캐슬 볼게요.
난 그냥 빅토르 데려가서 놀게. 내가 좀 딸려, 1대1.
네, 알겠어요.
1대1은 내가 딸려요. 나 무서워요. 아, 잠깐만. 나 집 갔다가 텔 탈게. 안 되겠다.
얘, 한 대 아무것도 없어.
텔로 와야 돼, 이거. 오케이, 빅토르 잡았고 내가 텔로 상륙하면 될 것 같거든?
아, 개쓰레기네.
자, 몇 명이지?
잡아주나요?
이거.
잠깐, 와드가 있나? 와드가 없는데 여기? 버틸 수 있냐? 창기야? 아, 저쪽 CC 연계 미쳤네 근데.
진짜. 살아! 이 타워는 줘야 합니다.
좀, 아, 이게 지금 약간 빅토르 오버 포지션인데.
주지 말.
아, 그러니까 레오나 그냥 레오나가 바로 박아야 돼.
이거.
레오나가.
그거 없어. 존야도 없어. 존야도 없어. 캐틀도 없어. 캐틀도 없어.
아, 근데 이게 지금 좀 많이 멀어졌으니까 지금 쫓아가면서.
네.
쫓아가면서. 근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여기까지 할게요.
나 슬로우.
빅토르 일단 데려갔어 나. 근데 개빡세.
아, 저 이거, 이게 궁이 저만 쫓아와요.
아, 할만하던데.
아, 이거! 아, 한 대. 아, 빅토르 아래쪽 한 대 체력. 빅토르야 무조건. 빅토르야.
아, 모르가나 일단 먼저 생각해. 처음 녹일게.
난 빅토르랑 그냥 놀고 있을게 최대한. 아, 근데 이거 마무리 데미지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아니, 우리 다 죽기만 했는, 너무 끌어들임 당했어.
아,
아, 그나마
어, 잡았다, 하나.
아니, 근데, 야, 빅토르는 뭐, 항상 잡을 수 있는데.
다행이네.
오, 나이스.
그나마 잡았다. 한 턴 버티자. 한 턴 버텨.
아, 오지 말아줘, 제발.
아, 근데 미드 억제기까지는 괜찮거든 눈치 보다가.
해볼게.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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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얘.
아,
해줘. 빅토르 조냐 빠졌어.
빅토르 내가 마무리 해볼게. 오케이. 싸우면 돼. 싸우면 돼. 뒤쪽 쓸고 있거든?
여기.
싸우면 돼.
나이스! 잘 싸웠다.
싸우면 돼. 싸우면 돼.
나이스.
나이스 민찬기! 바론.
나이스!
찬기가 다 했어. 찬기가.
멋져?
찬기 진짜 잘했어.
와, 이러면 몰라. 이거 진짜 역전의 서막이야.
인정.
그 미드 억제기 밀게요.
오케이. 5초 남았어 아직. 밀어버려.
정글도 웬만하면 다 털자.
상대 정글 다 털고 나와.
그러면 저 집 다녀올게요.
어허허.
<laughs>
아, 괜찮습니다, 형님.
이거 에코 bottom 뚫으면 우리가 훨씬 이득이라서, 그리고 속도가 차이가 그렇게 나는 것도 아니고 괜찮아 지금.
제가 더 타워 빨리 쳐요. 저
적당히 해. 여기 절대 그 자크 점프 거리만 잘 안 주면 돼. 적당히 적당히. 우리 탱크 미니언도 있어가지고 얘네 더 들어오기 빡세. 근데 집 못 가게 해야 돼. 약간 앞에서 약간 이렇게 움찔움찔 움찔움찔. 레오나가 특히 상대 집 갈 것 같으면 궁 갈겨야 돼. 약간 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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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이렇습니다.
불빛 빠졌다, 불빛 빠졌다.
아 그래 지금 잠깐 잠깐 또 뒤로 뺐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약간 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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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압박하고 눈치 눈치 쫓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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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봐. 에코 들어갔지. 나 이거 텔 써서 끝내볼게. 텔 써서 끝내볼게. 쫓아. 집 못 가게 막아. 녹턴 불 끄고 집 못 가게 막아. 이거 빨리 깨. 집 못 가게 막아. 끝났어 끝났어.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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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뭐야?
됐어. 나이스. 우리 팀 찬기 너무 잘했어요.
대박! 이거 뭐야?
너무 잘했어요.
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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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템.
와, 이게 오던가?
섹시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아니야.
이게 우동인 거 이제 LCK.
아니 그냥 내가 딱 얘기할게요. 나 그냥 이 판 솔직히 개쓰레기처럼 했는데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 나 방송 생명 끝나겠다 싶어서 예 열심히 했습니다.
왜 이게
근데 나 개쓰레기처럼 했어요. 나는
근데 형님,
아니, 근데
잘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 형님?
예. 알아. 나도 알아. 모데 풀 빠졌어.
나이스.
이거 내가 이런 거 텔은 되는데 이게 근데 싸움각이 나오려나?
내가 bottom 밀고, 일단 bottom 보는
뭐야.
이거 타워 앞이라서 살짝만
중이야.
바텀 가는 중, 바텀 가는 중.
봤어.
텔 썼어 그냥.
나도
바이도 있고.
파이 간다, 파이 간다, 파이 간다.
싸우면 됐듯 싸우면 됐듯.
가자. 이거 빅토르 때, 빅토르 때.
진짜 좋아.
빅토르 때 옆에 조금만 살아줘, 한 턴만.
오케이.
야, 이거.
싸우면 돼. 싸우면 돼.
싸움 이겼다. 싸움 이겼어.
바이부터.
바이.
먹어, 먹어. 치고 먹어.
나 다시 top 갑니다. 근데 뭐 이건 막말로 top 딜교 싹 발라서 내가 텔 탄 게 사기였지.
찬기 데리고 내려간 제 오더도 미쳤습니다.
인정. 오케이, 좋아.
이 였습니다.
근데 그 게임 스타트를 끄는 레오나 투타가 미치긴 했다.
칠 것 같아요. 바이 반피긴 한데 안 치.
그런가?
이거 치면 이거 선 넘는 거예요. 이거 아예 없어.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나
아예 없어.
이거 미포 잡아도 되겠다.
미포든 누구든 노려볼게.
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미쳤다.
얘, 미쳤다.
야, 먹어.
잠깐만 가볼게.
야, 이거 잡아.
간다. 간다. 나 뒤야.
잡아, 빅토르부터. 잡아.
던졌다, 던졌다, 던졌다.
나이스.
이거 진짜?
이러면 모데가 텔 타도 의미 없고 나 top 갈게.
이겼어, 게임.
네.
얘네,
한타 뭔가
가려고, 가려나 본데?
해보려나 얘네가? 잠깐만.
열로 좀 빼면서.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이거 내가 먼저 걸어도 좋거든. 레오나 궁 있고. 그러니까 레오나 궁 먼저 박아도 되는데 저런 거.
오케이. 근데 약간 빨리면 안 될 듯?
잠깐만. 야, 레오나 걸었어 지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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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잠깐만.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모데부터 패도 돼. 모데 일단 궁 빠졌고.
모데는 나를 데려갔어요.
난 바이 봐줄게.
모데는 레오나를 데려갔어요.
바이 봐줄게. 바이 봐줄게. 바이 봐줄게.
형님.
바이 봐줄게. 오케이 잡고.
나한테 궁 썼어. 빅토르 나한테 궁 썼어.
살았어요.
나한테 궁 썼어.
오케이. 이거 모데 쪽 모데 쪽 모데 쪽 모데 쪽 모데 쪽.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모데 궁 없어. 모데 궁 없어.
고대 잡았고. 고대 잡았고.
살려주세요.
여기, 빅토리 아무것도 없어.
최선이었어요.
이거
나 가고 있어.
빅토르, 빅토르.
아래는 다 잡았거든?
저 3초 남았어요.
2대1이야 2대1이야
근데
3초
2대1이야 2대1이야.
얘 오케이 쫓아가보자.
남았어요, 형님. 3초 해드릴게요.
쫓아가. 나 풀은 없어. 어우 잠깐만. 오우 예.
잠깐만, 이거 신드라 죽어.
그만해야 돼.
뭐 어쩔 건데. 으차이
야!
1대1 이기나. 오, 으차?
아이 차이 아이 차이.
오, 차이!
용 갑시다. 용갑. 아이 뭐 욕 먹.
처음으로 하시는구나. 처음으로.
지금요?
먼저 거는 게 좋아 보여.
이거 걸어. 나이스야 나이스야. 완전 나이스야. 스트라이크야. 미쳤어. 끝났어. 이겼어. 야 싸우면 돼. 침착하게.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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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지켜, 지켜!
야 레오나 진짜 오늘 처음으로 제일 잘했다. 와.
잡았어.
와, 미쳤다.
와 레오나 지렸다.
좋아요, 잘했죠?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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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좋다.
예.
야 나 솔룡 할게.
어?
나는 솔룡 할게.
먹어야 돼요.
와, 형님 역시 멋있습니다, 형님.
나이스.
용과 1대1 하는 모습.
Dragon Slayers CloudTemplar.
Wow.
와, 바로
Oh my
와, 요거
드래곤
God.
미쳤다.
플레이어 클라우드 템플러.
발음도 미쳤다.
English, oh my God.
와우.
싸웁시다.
제가 녹았습니다.
바이 쪽. 오케이 바이 풀
자, 바이
할 수 있나요?
빠졌고 빠지면서 너 너무 포탑에 빨려 들어가지
바이 위험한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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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
말고.
모대, 모대, 모대!
자, 살아줘야 돼.
오케이 모데.
잡았고.
Not bad.
아이 차이 빅토르 돼? 끝났다가
미포 잡았어.
조심하세요.
미포 잡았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와, 내가 미포랑 빅토르 다 잡았거든.
아니, 내가 거기서 바위를 놓치지 않고 물어줬거든, 또.
내가 헤카림 하자 했잖아, 경민아. 왜 안 믿어?
와,
이야, 형님, 제가 안 말렸어.
아니 이렇게
나는 헷갈리.
야.
나만 믿어줘서 다른 사람이 안 믿어줬어, 형, 진짜.
아니 뭐 자꾸 이렇게 헤카림이 이렇게 뭐
이겼다.
너가 주인공이야.
헤카림이 막 슈퍼 캐리한 줄 이렇게.
가만 가만 가만.
너무 잘했다. 너무 잘해.
전자두뇌가 아니라 천재두뇌였다, 천재두뇌.
아, 소련님
미쳤습니다, 클템 형님.
아니 뭐 갑자기 아 좀 빨지 좀 마. 지금 다 너네가 잘해놓고. 아 근데 진짜 개웃기네.
허허허.
와, 딜량도 2등.
다 잘했어요.
진짜 헤카림 쌉carry.
이게 바로 치함이다.
이게 우리지.
와, 실력이 저렇게 뚫리는 부럽다, 너무.
아니, 그 정도라고?
아니 나는 근데 다 너무 잘해줬지만 솔직히 2세트 하드 캐리 해준 찬기 난 진짜 너무 찬기 MVP라고 생각해.
전전에 팠어요.
진짜로.
아이고, 아닙니다.
찬기 없었으면 3세트를 못 갔어 일단. 유난히는 절대 아니야 일단.
나는 까마귀님 별풍선 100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고 유난히도 아니야. 그치?
푸르반요.
아니, 그때 형님 마지막에 형님이랑 저랑 다 했잖아요.
짜짜짜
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ドキドキ。
짜짜짜.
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
솔직히 좋아해.
盛岡入り。